B코스 1번 홀 파4 75m.
왼쪽 그물망 쪽의 오비를 조심해야 됩니다. 오른쪽에는 여유가 많습니다.
저리 가도 뭐 많고.
이 언덕에서 좌로 가면 뭐 안 되겠네.
언덕에서 안 되겠네. 이거 가운데로 들었죠.
이 언덕에서 좌로 가면 안 되고, 이 언덕에서 이 언덕 똑바로 가면 되는데 좌로 가면은 오비.
언덕에서 어디를 튈지 모른다. 근데 또
오른쪽이 너무 좁아서 75m 다 쳐가지고 안 되겠고.
그래도 밥을 일찍 먹어도 참만 다행.
뒤쪽은 약간, 여긴 뒤가 약간 길기는 긴데
하여튼 입구를 저리
52m.
10m 앞 잔디 수리지에 맞으면은 약간 감속이 됩니다.
여기도 똑바로 치면 되겠고, 깃대 뒤에는 여도 여유가 없다. 깃대 뒤로 가면 무조건 오비다.
봉쇄를 해놓은 게네.
하여튼 그린 입구까지 갖다 놔야 되지, 그린 안으로 들어가려고하는 양쪽으로 흘러가 오비 된다.
요리 대신 요리 공략하면 되는데.
3번 홀 파3 56m.
그린 앞 왼쪽 잔디 수리지 쪽으로 가면은 5m 정도 감속이 됩니다.
여기 좌측에는 잔디 수리지가 있어가지고 모래가 있어서 공을 잡아주긴 하는데 퍼팅하기가 안 좋다. 4번 홀 파3 43 플러스 7이네. Dogleg.
왼쪽 방향으로는 정상적인 것보다는 조금 짧은 게 낫습니다. 모래밭까지 가면은 퍼팅 시 잔디 수리지로 인해서 방해가 조금 됩니다. 오른쪽 언덕을 타지 않게 해야 됩니다.
야, 이러면 너무 크다. 아, 리스크였어. 3탄 해야 되겠다.
퍼팅하기가 안 좋다. 수리지 공이 안 나간다.
여기서 세기치.
뒤로 가면은
3탄을 해야 되는데.
뒤로 가면 내리막이라서
예.
커빙하기가 좀 어렵고, 앞에 갖다 놔야 커빙하기가 쉽고. 파5 128 더하기 7, 칠 수 있는 만큼 힘껏 똑바로 칠 수 있는 데까지 강하게 똑바로 치면 됩니다.
일단 세컨 샷 저기도 저쪽에 오비 말도 보고 치긴 하는데 너무
예. 나무 세컨 샷은 저 앞에 느티나무 보호막 앞으로 오비 안 날 정도로.
끝까지 가야 돼.
2타째는 언덕으로 가면 안 되고 나무 앞으로 가야 됩니다.
예, 안 놓았다. 여기 느티나무 앞에 잔디 수리지가 있어서 완전히 잡습니다. 나중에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차라리 저리 쳐갖고 내려오는 게 낫겠네. 아, 퍼팅은 뒤에 잔디 수리지가 있어서 모래가 있어서 잡아줍니다. 퍼팅은 오비 날 확률 좀 작고. 6번 홀 파4 88m.
88m를 보고 치면은 디오비 됩니다. 80m 정도만 보고 그린 입구 앞에 보내놓는 게 좋습니다.
깃대를 보고 바로 치면 되겠네. 깃대 앞에 약간 모래가 있어가지고 잘 안 나가겠네. 아, 이 코스가 이 모래가 좀 있네, 잔디에.
18명씩 가가지고
그린이 약간 오르막이나 그린 위에 올라가면은 디오비 위험도 있습니다.
7번 홀 파4 74m.
중간 벙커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피해가는 게 좋습니다. 벙커에 들어가면은 공이 차고 나가지 못하고 스톱이 됩니다.
여기도 똑바로 치면 되겠네. 한 3분의 2 거리에 모래 벙커가 있어가지고 모래 벙커 쪽으로 가면은 공이 안 나간다. 오른쪽으로 치면은 좀 위험한데 똑바로 치면은
오른쪽 나가빌라가 모른다.
모래 벙커를 진행하면은 공이 한 10m 이상 안 나가겠네. 10m 정도는.
이게 안 됐지. 뛰면 나간다.
홀 뒤쪽으로 경사가 있어서 홀컵 뒤쪽으로 경사가 있고. 나이스! 8번 파3 55m.
앞에 있는 잔디 수리지 때문에 공이 잘 안 나갑니다. 10m 정도 감속을 봐야 됩니다.
여기 앞에 잔디 수리지가 있어서 공이 좀 잡혀가지고 잘 안 나갑니다. 한 5 내지 10m 이상 이게 속도가 줄겠습니다. 5 내지 10m 이상은 비거리가 줍니다. 이게 여기도 왼쪽에 잔디 수리지. 깃대 뒤에 1m 정도 빼야 됩니다. 깃대 뒤에 여유 공간이 1m. 커빙 할라. 바로 넣으려고 하는 비오비 납니다. 이게. 9번 홀 파4 76m.
깃대 바로 오른쪽 언덕 끝 경계 지점을 타면 좋습니다. 왼쪽으로 약간 크게 치면은 오비 위험이 있습니다.
한 10m 앞에 언덕이 있고요. 그 밑에 내리막인데 여기도 10m 앞에 언덕은 좌측으로 경사졌는데 그 앞에 또 좌측으로 경사져서 약간 깃대보다 우측으로 치죠. 우측으로. 그린도 우측으로 경사가 졌고요. 그린 입구에 잔디 수리지 한 2m, 1m 50 정도 되는 수리지 하나 있고,
그린이 오른쪽으로 급경사 되어서 퍼팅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아이고.